네, 여러분. 이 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, 하겠습니다.
어휴, 너무 어려워.
야, 달려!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같이 기다려요.
기다리고 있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봤지, 방금.
어. 야, 나, 나 한 판만 하고.
아, 뭐야? 응?
왜? 왜?
<laughs> 이상한 곳으로 왔어. 뭐야, 나 <laughs> 이상한 곳.
뭐야, 뭐야?
승, 아니, 나를, 날 날렸거든, 사람들이.
어. 그래서 그,
그러더니 엄청나게 멀, 멀, 멀리 갔어요. 예를 들면 육십오 스테이지 같아.
어?
육십오, 아까 갔던 곳 같은 곳으로 갔어.
아니, 쉽겠다.
뭐 말이야? 이거.
야, 얼마 남지 않았다.
왜?
이게.
그치만 일 분.
왜?
왜 우리 마음인데?
아, 맞네. 천덕이 집이니까 천덕이 맘대로 해도 되겠네.
그러면 십오 분까지 시간 줄게.
왜?
뭔 소리야? 우리 집.
육 분 남았어.
아니, 우리 all clear 좀 하자. 진짜.
그 이십 분까지 줄게.
왜?
뭐, 뭔 소리야? 뭔 개소리.
에, 에, 애 집인데? 야, 우리 오늘.
오빠 몇 분까지 줄까?
응?
삼십 분까지다.
뭐,
왜?
왜? 나 우리는, 우리는, 우리는 여섯 시, 여섯 시가 돼도 계속 할 건데.
몇, 몇 분 줄까?
아, 이,
그러니까 몇 분 줄까?
야, 우리,
한, 한 시간 안 됨.
What? What?
What do you?
야, 내일 휴가인데, 모처럼 진.
아, 그러니 나, 아, 그러니 나 휴가 주면 안 돼?
아, 그럼, 그럼, 내, 내, 내일 휴가자. 공, 공휴일이기도 하니까, 그래?
나도.
엄마, 휴가,
하하는 요즘, 요즘에 방송 열심히 찍는다.
맞다, 맞다. 열심히 찍는 거 내가 열심히 봐서 열심히 좋아요 누른다, 이가 내가.
그러니까, 하하는 솔직히 휴가 주자, 오늘.
아, 나 휴가 못 줘. 아,
아니, 아니, 휴가야. 내, 내일.
응.
아, 내일, 내일만 줘?
내보다 영상 많잖아.
아니, 내일 공휴일이잖아.
응.
아니.
내 쉬는 날이잖아. 맞지?
네, 여러분, 저 휴가 일주일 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휴가 일, 여러분, 휴가 일주일.
아니, 우리 스, 스케줄 꽉 찼잖아. 그, 그거 다 완료하고, 어, 시, 일, 일주일은 쉬어야 되는 거 아니가?
싫어.
난 오늘도 영상 올릴 건데.
그래.
오늘도 열심히 영상 올려. 하늘아, 우린, 우리, 우리, 예, 우리, 우리 내일 나 그거, 나 내일 폰 되면.
응? 응. 응. 응.
내일 이 회차 할래?
으짜.
잘하면, 내일 잘하면 이 회차 할 수도 있다.
야, 이거까지만 하고, 그거, 그거 하자. 칠 회차 진행하자. 지금 현재 바쁘다.
오케이.
아까 구공팔님, 어, 님 머리에 올라가가지고 슈퍼 점프했음.
내일.
<laughs>
그렇게. 내 머리?
어. <laughs> 그래서 님이 뛰었을 때 구공팔이 더 높게 뛰어가지고 슈, 죽을 뻔했음.
내가?
음.
이쪽까지 하고 그냥 마칠래?
그래. 잠깐만, 나도 잠깐만 이거.
저거 타!
타고 가자.
<laughs>
어, 잠깐만.
뭐야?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따라다라 무죄 자유롭게 깨는.
아. 마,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.
뭐 이런 건 쉽지.
사랑해, 너만을 떠나지 않도록 영원히 날 비춰줄게.
이쪽에서 마치죠?
네, 좀만 더 하죠. 아, 네네, 마치.
네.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신 분은 구독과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.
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
안녕.